원래 조리원 나가면 마유 집에 가야 되잖아.
응. 응.
그러면 마유 방이랑 막 <laughs> 다 청소해야 되는데.
내가 깨끗하게 해놓지.
근데 내가 조리원에 있어야 되니까 어리 혼자 해야 되잖아. 괜찮아?
항상 내가 혼자 해왔었는데. 청소를 가야겠다. 아유. 어휴, 배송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, 기사님.
다 이렇게 또 덮고 사는 건데. 예.
아유, 또 이거 또 배송해주셨으니까 뭐 간단하게 뭐 시원한 맥주라도 한 잔 드릴까요? 기다리고 있죠. 청소는 잠깐 얘한테 맡기고.
어.
응.
청소를 시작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이번에 한 번에 다 된 거 아니야. 청소하면서 마시니까 이게 너무 좋다.
응, 어라.
어미, 청소 그냥 깔끔하게 우리 로보락이 그냥 내가 로봇처럼 거의 청소하는 로봇처럼 내가 그냥 했다고.
어, 누가? 아, 고생했어.
배송기사님이랑 그 간단하게 담소 좀 나누고 갈게. 다음에 뵙겠습니다, 사모님.
잡았다, 이놈!